아리스토텔레스가 현대인들에게 보내는 조언입니다. 중도를 지향하라. 아리스토텔레스는 중도를 지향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나치게 두 가지 극단을 추구하는 것은 올바른 선택이 아니며, 올바른 선택은 중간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식을 추구하라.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지식을 추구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지식을 통해 인간이 최상의 존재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라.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감정과 이성을 균형 있게 유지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감정적인 충동이 이성적인 판단을 좌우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적당히 먹고 운동하라. 아리스토텔레스는 건강한 생활을 추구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적당한 양의 음식을 먹고 적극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지속적인 개선을 추구하라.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자신의 결점을 인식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이 인간의 진정한 가치를 실현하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행복은 단순한 쾌락이나 즉각적인 기쁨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에 따라 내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최대한 발휘하고 발전시키며, 지식과 미덕을 통해 깊은 만족감과 안정감을 느끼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노력해야 할 가치와 목표를 제시하며, 인간이 이루어야 할 최고의 삶의 방식을 탐구하고자 했습니다.